기존 기기에서 카카오톡 대화 백업을 합니다. 돋보기 메뉴를 누른 후 대화 백업이라고 검색합니다. 설정을 눌러줍니다. 대화 백업을 눌러줍니다. 다시 한번 대화 백업을 눌러줍니다. 세 번째 대화 백업을 눌러줍니다. 백업용 비밀번호는 쉽게 만드셔도 됩니다. 확인을 눌러줍니다. 대화 백업이 시작됩니다. 업로드까지 끝나면 대화 백업이 끝납니다. 전원을 끕니다. 유심을 꺼냅니다. 유심 트레이를 다시 꽂고 전원을 켭니다. 휴대폰 박스를 뜯습니다. 새 휴대폰에 유심을 옮겨 끼웁니다. 전원을 켭니다. 초기 설정을 해줍니다. 선택사항은 체크하지 않아도 됩니다. QR코드로 정보를 옮기는 방법이 나오는데 저는 카메라를 사용했습니다. 정보를 옮기면서 초기 설정을 마무리합니다. 서비스 공급자 설정을 해도 연결이 끊기지 않습니다. 순서대로 확인해줍니다. 이제부터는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옮길 정보를 선택 후 확인을 눌러줍니다. 정보를 옮기면서 남은 초기 설정을 해줍니다. 초기 설정이 끝났습니다. 컬러로 된 어플 아이콘들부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정보 이동이 완료되었습니다. 새 휴대폰에서 정보 정리가 다 된 후 사용하시면 됩니다.